옆으로 벗었다 입기. 장비를 벗기 전에 먼저 BC에서 공기를 완전히 배출시킵니다. 왼쪽 어깨띠를 늘이고 왼손을 왼쪽 어깨띠에 끼웁니다. 오른손으로 허리띠를 풀고 나서 공기통을 잡은 뒤 왼손으로 오른쪽 어깨띠를 당겨 공기통이 앞쪽으로 오도록 합니다. 공기통 밸브를 왼손으로 잡고 오른손을 어깨띠에서 빼냅니다. 이제부터는 입는 과정을 설명하겠습니다. 먼저 오른손을 오른쪽 어깨띠에 끼우고 나서 공기통을 몸 뒤쪽으로 이동시킵니다. 왼손으로 BC 왼쪽 등받이 부분을 잡아 공기통을 몸에 붙인 다음 오른쪽으로 왼쪽 허리띠를 잡아당겨 채웁니다. 왼쪽 팔꿈치를 왼쪽 어깨띠에 집어넣은 다음 굽힌 왼팔을 펴고 늘였던 어깨끈을 조이면 됩니다.